안녕하세요. 문경화가 하한수입니다. 오늘 44번 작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44번 작품을 가져온 이 그림은 역시 또 구상작품입니다. 이 작품은 제가 지금 살고 있는, 제가 문경에 살고 있는데 문경에 한 3년 전쯤에 가을 풍경입니다. 이제 이 그 풍경이 배경이 된 이렇게 그 마을은, 동네는 여기 그 기찻길 옆에 정말 작은 동네인데 점촌 뭐 몇 동인가 많은 그 동네인데 가다가 보니까 가을역에 햇살이 이렇게 받아갖고 좀 재밌는 풍경이 생겨갖고 그때 이제 사진 찍어서 이제 제가 작업실에서 작업한 작품인데 6호 F 사이즈 캔버스의 유화로 그렸습니다. 이 작품은 제가 작은 작품인데 이 작품을 이렇게 그리면서 이제 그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예전에 제가 유화 이렇게 공부를 할 때 제가 좋아하는 화가 한 분이 이제 했던 얘기가 있는데, 그림을 그린다는 거는 뭐 이렇게 그 손님을 초대해서 이렇게 재밌는 걸 보여드리는 그런 과정이다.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그런 의미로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분은 뭐 스스로 뭐 그림을 막 크게 막 멋있게 막 그리는 분이 아닙니다. 그 작게 그리는데 아주 이제 밀도 있게 그리는 분이라고 제가 뭐 굉장히 좋아하고 뭐 하여튼 도움 많이 받았던 작가분이었는데, 요거 그릴 때 제가 이제 생각했던 거는 이제 작은 6호 F 사이즈 캔버스 이렇게 뭐 대상도 뭐 단순합니다. 집이 있고 마을 조그만한 이렇게 동네에 집 몇 채 있는 여기 답니다. 근데 뒤에 이제 하늘은 이제 가을 하늘이니까 이제 그레이가 들어간 이렇게 블루를 좀 써갖고 좀 멀리 보내고, 새 무리에 새 덩어리에 이렇게 backdrop처럼 뒷배경에 이렇게 그 나무가 군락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이제 근데 그린과 그 오렌지와 그리고 그린 이렇게 좀 색의 그 보색되는 색이 이렇게 서로 넘어가면서 이제 좀 시각적으로 좀 흥미를 일으키고, 그리고 이제 시선을 제일 많이 잡는 여기 그 focal point가 있는 요 가운데 하이라이트에 있는 여기 벽이 있습니다. 빛을 받고 안 받고, 받고 안 받고, 그리고 또 받고 안 받고 이렇게 넘어가는 여기 그 벽들을 이제 아주 그러니까 명암의 대비를 좀 극단적으로 좀 강하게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 그 시각을 딱, 시선을 딱 잡아갖고 저렇게 그 넘어가면서 이쪽이 이제 공간감을 좀 이렇게 느끼게끔 이렇게 보내고, 그리고 지붕도 뭐 서로 서로 간에 이렇게 좀 보색 관계 있는 색들이 충돌을 좀 일으켜갖고 좀 재밌게 하고, 그리고 맨 전면부에 이제 길을 그릴 때, 길을 그릴 때 그냥 길을 조금 밋밋하게 그리는 것보다는 이제 빛이 이제 가을빛이 그렇게 강한 가을빛은 아니었지만 빛이 이제 길에다 떨어진다는 그런 느낌 들게끔 이제 밝고 어두운 그 명암의 차이를 그 길 위에 이렇게 그 구현을 해서 이렇게 좀 재미있게 그렇게 작업한 그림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